안녕하세요. 아이들과 함께 캠핑을 떠나는 쿠디에어텐트 캠퍼 돼지아빠TV 나레이션을 맡게 된 꼬마돼지라고 합니다. 오늘도 이 돼지아빠는 폭염을 무릅쓰고 캠핑을 또 갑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와 캠핑을 같이 가서 그런지 아이들 표정이 상당히 밝아졌습니다.
어디 가는 거야?
바닷가 캠핑 가요.
바닷가로 캠핑 가요?
자, 이제 출발해봅시다. Here we go. 이번 캠핑장은 충청남도 태안군에 위치한 몽산포 오션 캠핑장으로 간다 합니다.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도로가 참 한산하네요. 300m 전방에서 우회전하면 곧 도착입니다. 이곳에서 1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네요. 돼지 아빠 왜 이렇게 서두른 건가요? 다음부턴 사전조사를 좀 더 하셔야겠어요. 1등으로 캠핑장에 들어가 봅니다. 부모님보다 일찍 가서 텐트를 먼저 피칭해봅니다. 에어텐트 참 쉬워 보이죠? 하나도 안 쉽고 힘듭니다. 각오하시고 도전하셔야 합니다. 대신 야간 캠핑이 기가 막히고 감성 캠핑, 초화 캠핑을 즐기시기엔 안성맞춤입니다. 바람소리 참 요란합니다. 에어펌프 고장이 절대 아니니 에어 호스 뽑지 말고 기다리시면 텐트가 자립합니다. 에어로만 피칭을 해도 군데군데 손으로 만져줘야 하나 봅니다. 이제 돼지 아빠와 애들 엄마가 서로 손발을 맞추며 텐트 피칭을 마무리합니다. 점점 손발이 척척 잘 맞네요. 부부가 살다 보니 닮아갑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텐트창도 열어주어야 하나 봅니다. 이제 슬슬 점심시간이라 배가 고파옵니다. 돼지 아빠님 식사 안 하시나요? 밥 좀 사주세요. 배고파요.
신태로 중화요리집입니다. 맛집이라 합니다. 맛집이라 손님들 줄 서 있는데 돼지 아빠네 애들은 먹는 속도가 상당히 느려 터집니다. 돼지 아빠가 그러는데 육짬뽕과 짜장면 정말 맛있답니다.
다 먹은 거 맞아? 어, 빨리 가. 사람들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어. 너네 때문에. 너.
돼지 아빠가 육짬뽕을 맛있게 먹고 땡볕에서 육수를 쭉쭉 뽑아내며 텐트를 멋지게 꾸며놓았습니다. 부모님께서는 금세 피칭도 하고 텐트도 예쁘게 꾸며놓으셨네요. 뭐지, 돼지 아빠 어떻게 된 겁니까? 아이들도 더위 먹을라 수돗가에서 물놀이를 하며 폭염을 신나게 이겨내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친구들이네요.
야, 네 머리 위로 뿌려봐. 네 머리 위에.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안 보이게. 아, 나 이제
호스 하나로 아이들이 정말 잘 노는데요. 승규와 소리는 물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뿌려버려.
수돗가에서 물놀이를 하기에는 캠핑장 이용객들에게 민폐라서 돼지 아빠는 가족들과 몽산포 해수욕장에서 즐겁게 아이들과 놀아줍니다. 전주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바닷물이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이 물이 둥둥 떠다니네요.
아내 가자.
돼지 아빠는 도저히 못 놀 것 같아 아이들을 부릅니다. 승규는 나오라는데 버티고 있고 소리는 후다닥 뛰어나오네요.
무지개 색깔이야. 오빠 무지개 색깔 왔어?
넌 밥은 안 먹으면서 포도는 되게 잘 먹는다.
부모님 텐트와 콜라보 멋지네요.
양쪽 텐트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쿠디에어텐트 스킨은 빛을 받으면 색상이 정말 예뻐집니다. 또한 감성적으로 정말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텐트입니다. 듀랑고 텐트는 스킨 자체가 정말 고급스러운 면 텐트입니다. 전실과 후실이 나눠져 있습니다. 전실은 정말 넓은데요. 겨울에는 우레탄 창을 쓸 수 있어 더 좋다고 합니다. 이제 슬슬 저녁 먹을 준비를 합니다. 돼지 아빠는 캠핑을 이 맛에 한다네요.
진짜 매워. 아.
아, 아빠 그냥 매운 거.
아, 엄마가 해줄게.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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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김민 네가 자 들고 먹어버려.
아. 아. 아.
아이들도 잘 먹어주니 기분이 참 좋네요.
길 잊어버릴까?
근데?
저기 혼자 갔다가 길 잊어버릴까?
왜 땡볕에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하는지 이해가 됩니다. 돼지 아빠가 부모님 텐트에 있는 조명을 찍어주는데 정말 예쁘게 잘 찍어주시네요. 우리 아이들은 오늘 하루를 유튜브로 마무리 짓네요. 아이들도 참 고되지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이제 어른들은 야식에 맥주 한 잔씩 하면서 캠핑의 밤을 즐겨주시네요. 내일 철주이기 때문에 적당히 드시길 바랍니다.
소은이는 잠이 들었는데 승규는 잠이 오지 않는다며 전기채를 들고 모기잡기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 이곳 캠핑장은 정말 넓고 밤에는 분위기까지 정말 좋은데요. 선착순 캠핑장이지만 자리가 꽉 차기에는 너무 넓기 때문에 언제든지 캠핑하고 싶을 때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진짜 넓어요. 잠깐 카메라 교체할게요. 몽산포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다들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짐 챙겨서 철수해야지요. 돼지 아빠 정말 부지런하네요. 혼자 일어나서 아침부터 영상 찍기 시작합니다. 이제야 다들 일어나 아침밥을 먹기 시작하네요. 다들 집에는 언제 가시려고요?
초토화 하려고 그러나? 쟤도 먹을 때 정신없어지 먹을 때 찍어야 돼.
승규는 밥을 먹고 있는데 소은이는 어디 갔나요?
나도 찍어주세요, 야오.
넌 뭐하냐?
오빠 찍는데 오빠. 밥 잘 먹다가 또 전에 밥을 먹어줘. 근데 여기 흘리면 안 돼.
와, 초콜릿 같아.
승규는 밥을 다 먹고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을 먹는데 소은이는 이제 나타나 밥을 한술 뜨기 시작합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어휴, 혼자서 밥 잘 먹는구나, 소은이는.
잘 먹어, 쟤는 원래. 이봐.
능수능란한 손돌림으로 돼지 아빠는 철수 준비를 시작하네요. 오늘도 무척이나 덥네요.
부부가 아주 손발이 척척 잘 맞네요. 오늘 집에 갈 수 있는 거 맞죠? 너무 더워요. 집에 가고 싶어요. 한여름에는 캠핑하지 맙시다. 돼지 아빠는 사서 고생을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무지 더운데 캠핑 계속 하실 거예요. 이제야 어느 정도 끝나가는 것 같아요. 저 집에 갈 수 있는 거 맞죠? 너무 더워서 같이 있기 정말 힘듭니다. 돼지통 구이가 될 것만 같아요. 돼지 아빠 앞으로도 쭉 화이팅 하세요. 저는 먼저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